안녕하세요, 차쌈티비란입니다. 자, 감기 때문에 삼 일 동안 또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어, 삼 일 전에 전기차판 때문에 우울해서 못 올리다가 하나 올렸는데 또 바로 감기가 걸려가지고 삼 일을 또 쉬었어요. 지금 목소리가 좀 안 좋긴 한데 최대한 참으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현대자동차에서 새로운 디지털 콕핏을, 어, 만들겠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이 부분은 제가 이, 삼 년 전부터 주구장창 말씀을 드리던 겁니다. 빨리 안드로이드 시스템을 도입을 해야 된다. 왜냐면 폭스바겐이나 폴스타나 이런 회사들은 이미 도입을 했고 테슬라는 또 테슬라만의 독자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대자동차도 빨리 개발을 해서 가지고 가야 된다고 말을 했죠. 그런데 이, 삼 년 동안 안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씨씨엔씨라는 걸 런칭을 했습니다. 물론 기존 거보단 좋아졌어요. 뭐 오티티도 이용을 할 수 있고 기존 거보단 좋아졌는데 지금 또 바로 디지털 콕핏이란 걸 가지고 나오겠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누가 봐도 테슬라 디스플레이 같잖아요. 자, 테슬라 디스플레이를 그대로 빼다 박았습니다. 테슬라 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테슬라예요. 자, 이게 현대에서 만들겠다고 한 디지털 콕핏입니다. 똑같죠? 와, 저 같으면 이렇게 들고 나오질 못할 것 같은데 완전히 똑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나오겠다 이렇게 말을 했고, 지금 제가 또 한 가지 걸리는 게 여기 flexible 비율 센터 디스플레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 뭐 센터 디스플레이의 비율을 조절하겠다 뭐 이런 말인 것 같은데, 지금 비와이디 것처럼 이거 돌리겠다는 말이 아닐까 또 의심스럽습니다. 뭐 세계 최고인 현대의 전기차가 그럴 리가 없겠지만 지금으로서는 뭐 테슬라 거를 그대로 쓰겠다라는 걸로 저는 이해가 됩니다. 물론 나중에 돼서 또 테슬라가 현대를 뺏겼다 또 이렇게 몰고 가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현재 기준으로서는 테슬라 거를 그대로 빼다 박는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그동안 주구장창 설명을 드렸죠. 씨씨엔씨든 뭐든 이 십이 점 삼 인치를 탈피하지 않으면 현대자동차는 바뀔 게 없다. 왜냐면 여기가 십이 점 삼, 여기가 십이 점 삼이어 봤자예요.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총 길이를 대각선으로 측정해 봤자예요. 이게 길어봤자 상하 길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운전석에서 자막도 잘 안 보인다고요. 무슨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면요. 이 상단 길이가 커져야 되는데 이걸 올려버리면 이제 시야가 가려버리니까, 전면 시야가 가려버리니까 못 올린 겁니다, 그동안. 그래서 여기에 다는 게 맞죠. 사실 이렇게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겠다는 것 같고, 그동안에 이런 방식은 보기엔 깔끔하고 예뻐요. 보기엔 깔끔하고 예쁜데 사실상 실용적인 면이 너무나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것도 빨리 고치라고 말을 드렸었죠, 그동안. 아무튼 이렇게 간다고 합니다. 어, 테슬라 방식으로 가는 것 같고, 뭐 이렇게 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그동안 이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런 타 차량들이 지우개처럼 네모난 모양이었는데 지금 뭐 테슬라처럼 그대로 자동차 모양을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개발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에스 및 앱스토어, 그러니까 앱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아서 하나의 스마트폰, 하나의 태블릿 피씨처럼 이용을 하도록 하겠다, 이런 말인 것 같고, 방향성은 맞아요. 그런데 너무 늦지 않았나 싶고, 기존 스타일에서 바로 넘어왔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굳이 중간에 씨씨엔씨를 넣어서 또 차를 팔았어야 됐나, 상당히 음, 안타까운데요. 왜냐면 이게 씨씨엔씨가 탑재된 차량들은 이렇게 갈 수가 없어요. 또 이제 씨씨엔씨는 씨씨엔씨대로 쓰고 기존 건 기존 거대로 쓰고, 또 이렇게 새로운 디지털 콕핏이 나오면 또 이렇게 쓰는 겁니다. 어, 몇 년 단위로 로드맵을 짜서 이렇게 실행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어, 제 상식으로 이해가 안 갑니다. 솔직한 말씀이에요. 어, 기존 시스템에서 씨씨엔씨로 왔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가겠다. 그런데 또 테슬라랑 똑같습니다. 뭐 앞으로 현대기아 전기차는 이런 스타일을 이용하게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 안 좋은 소식일 수도 있는데 제 기준은 이해가 안 가는 <laughs> 소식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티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